이건 육전, 그리고 이것은 갈비. 이거는 뭡니까?
마늘장아찌하고 고추장아찌요.
그 다음에 나물 조촐하게 했습니다. 제일 맛있는 잡채, 그 다음에 과일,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먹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힘써바벨 신윤창.
장영숙입니다.
네, 오랜만에 우리 집사람하고 먹방을 하게 됐네요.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조촐하게 맛있게 준비를 했죠.
네.
네, 맛있게 한번 먹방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먹읍시다. 아이고, 이거 저녁
밥이 바뀌었어요. 네.
먹어. 갈비가 최고입니다.
갈비뼈 여기다 놓고.
네.
저는 제사를 안 지내기 때문에 저희가 먹을 것만 간단하게 합니다. 나물 두 가지만 했고요. 그 다음에 육전하고 또 동태전, 그 다음에 잡채, 갈비찜 이렇게 했고요. 나머지 이제 제철 과일 먹고 <laughs> 우리 먹고 싶은 것만 해요.
이런 살 안 찔른 거 먹었네.
명절에 살이 쪄야 정상이죠.
동태 좀 맛있다.
어릴 때 시장에 보면 막 동태 얼린 거 이제 포 뜬다고 막 줄 서가지고 기다리셨는데 요즘은 마트에 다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한 팩 사가지고 했거든요.
맞아.
근데 큼직큼하고 맛있네요.
야, 신선.
근데 이제 우리나라 국내산이 아니기 때문에 몇 년 동안 또 이제 수산물 먹는데 좀 꺼려 하실 것 같아요. 예. 저번에도 생선을 좀 덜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생선은 지금 먹어야 돼. 싸니까.
갈비도 맛있네. 내가 했지만 맛있네요. <laughs>
맛있다. 명절에는 갈비지.
오늘 아침에 또 기름을 싹 걷어내가지고 덜 익게 한 거야. 뭐든 음식에 정성이 좀 가야지 더 맛나는 것 같아요.
맞아. 이거 잘라야 되겠다. 좀 맛있나? 국산 도라지가 맛있어.
비싸고 양이 적지만은 국산이 맛있어요. 가격이 배 이상 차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국산은 엄청 큰데.
3,000 얼마, 이거는 10,000원이야. 3배.
그러니까.
오늘 곧 죽어도 국내산. 이게 육전인가?
네. 요거는 앞다리살을 눌러가지고 만든 거고요. 그래서 모양이 길쭉길쭉해요. 그리고 이거는 시중에 파는 뒷다리살로 납작하게 만들어서 한 거. 근데 맛이 훨씬 식감이 좋은 것 같아요. 저건 좀 뻑뻑한데.
자, 앞다리살 하나 할까? 빨리빨리 먹어요? 천천히 먹어?
응?
왜 천천히 먹어?
나 이제 두 숟갈 먹는데요. 자기가 지금 가열차게 먹고 있는데.
어. <laughs>
<laughs>
송편 대신 빵인가? 빵. 네, 우리 딸이 이거 빵을 사왔습니다. 맛있어. 너무 익었다.
어제 해서.
안 떨어졌어.
근데 뼈가 쏙쏙 빠지잖아요.
<clears throat> 이런 추석 명절은 연휴가 길기 때문에 참 좋네요. 응.
근데 운동선수들한테는 너무 길게 쉬기 때문에 지금 운동 감각이 좀 사라질까봐 걱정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활을 계속 쏴야 되는데 다 쉬기 때문에 활을 못 쏴고.
그래, 자기도 좀 그러겠다.
또 지금 쉴 땐 또 야무지게 쉬어야죠. <laughs> 재충전의 시간도 갖고. 끝이 나와? 동태전에? 선생님 생각하면서 씹으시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느끼한 음식을 먹을 때는 꼭 나물이 있어줘야 궁합이 맞는 것 같아요.
동태전이 맛있다. 김치 바꿨어?
응?
김치 바꿨냐고?
아니요.
아, 바꿔.
진짜 좀 맵죠?
아, 배불러.
아침에 일어나고 <clears throat> 중심 먹으려니까 힘들다. 야, 12시 안 됐나?
무화과 보니까 엄마들 생각나네. 완도 시골집에도 무화과가 이게 작은데 진짜 달고 맛있잖아요. 조금해도 많이 열렸었는데. <clears throat> 우리 친정엄마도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무화과를 보니까 또 엄마들 생각이 나네. 시골에서 나는 거는 뭐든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크기는 작아도. 응? 모양은 응? 작고 어설퍼도 자기 배부르구나.
그냥 배불러.
막 밥을 벌써 다 드셨어?
아, 배불러. 약간의 강의꾼이 있나?
날씨가 더웠다가 추웠다가 일교차가 10도 이상 나기 때문에 진짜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셔야 돼요.
약간 있는 것 같아. 저번에 사준 약이 있나?
응?
약 있으면 약 먹어야겠다. 다리가 약간.
근데 이제 컨디션 관리를 잘 해야죠. 응.
무화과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시골에서 난 거보다 한 2배는 크죠. 응.
당도가 다운해.
음.
이게 다야?
아니요, 또 있어요.
당도가 별로.
음. 시골에는 이렇게 작아도, 요거보다 작아도 진짜 달고 맛있는데.
내가 밥을 너무 빨리 먹었나?
네.
왜 빨리 먹었지?
<laughs> 갈비를 아주 집중적으로 많이 드셨어.
가을은 가을이다.
음.
날씨가 시원하네요. 요즘은 샤인머스켓가 대세야.
음. 당도도 높고 껍질도 얇고 씨도 없어서 그냥 통째로 다 먹을 수 있는.
그래서 애들이 좋아해.
씨 발라먹기가 애들은 좀 불편하잖아. 어른들은 씨도 씹어먹긴 하는데 또 임플란트 낀 사람들은 또 씨 씹어먹는 것도 조심스럽더라고요.
제가 어제 염색했거든요. 어떤가요? 괜찮게 나왔지? 아, 난 염색이 잘 안 돼가지고 한 2시간 했는데
아니요, 나도 무화과 하나 줘보세요. 와.
별로 안 돼.
와. 진짜 시골 게는 빨갛고 맛있는데
무화과는 속에가 꽃이 피어요.
색깔도 약간
이렇게 또 추석 명절을 쇠면서 이렇게 맛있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예. 연휴가 길다 보니까 몸이 더 나른해지고 그러네요. 푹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추석 연휴, 남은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건강하게 일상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장애인 역도 화이팅!
화이팅!